위해 좋은 의견 있으신 분은 발표를 해 주십시오.
회칙 개정은 안 됩니까?
회장님 회칙 개정 문제가 들어왔습니다. 회장님께서 진행해 주십시오. 회칙 어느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지 발표해 주십시오.
예. 임원 쪽에서 감사 임기를 2년으로 줄이고요. 회장 임기는 5년으로 늘리는 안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임기가 짧을수록 좋습니다. 감사는 2년으로 하고 회장은 5년으로 한다. 근데 거기서 지금 현재 3년으로 연임할 수 있다 되어 있는데 7조의 회장의 임원의 임기를 이제 다시 세분해 가지고 회장은 5년으로 하고 감사는 2년으로 하되 연임할 수 있다. 이렇게 수정하는 걸 제가 제의를 합니다.
이제 조금 전에 감사를 맡으신 분이 임원의 임기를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은 우리 이사분이라 할까 우리 임원께서 사전에 그런 어떤 교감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는 임기를 늘리고 이런 부분은 생각한 바가 없기 때문에 그건 차기 연도에 한번 거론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부분은 깊이 우리가 한번 교감을 한번 나눠본 후에 하면 안 좋겠나 이런 그 의견은 충분히 이해도 되고 하는데, 너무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라 어떻습니까?
네.
예.
네. 질문자님 동의하십니까? 그 회장님께서는 이거는 시한 있는 관계로 내년도에 통해서 좀 생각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요 다음에 좀 생각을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른 분 의견, 좋은 의견이 없습니까? 발표해 주십시오.
네네.
제가 이제 빠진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본협회 지금 고문으로 쭉 계셨다가 오늘 자리하지 못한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을 지금 청남문화재단의 이사장으로 계신 오용준 선생님을 본협회 고문으로 모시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회정 신주철 선생님이 그동안에 쭉 고문으로 자리했습니다만 오늘 연세가 계시고 또 날씨도 고르지 못한 관계로 오늘 회의에 적극 따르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차기 고문으로 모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또 우리 명예회장님으로 쭉 자리하신 분이 오늘 사실 자리에 나오시기로 했는데 여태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 선생님께서는 지난 9년간 이 협회의 회장을 맡으셨는데 오늘 오시기로 했는데 못 나오신 것은 제가 지금 아직 상황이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임원 구성은 대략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그것을 마지막으로 밝히면서 지금 기타 토의 시간이죠.
네네.
예. 또 질문 없습니까? 예.
질문이 없으면 폐하도 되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이것으로 2017년 국제교류서도협회 정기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식사.
한 번 더 빠지지 마시고 요 바로 요 뒤편에 식당이 식사가 준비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요 뒤에 다슬기 집에다가 예약을 해놓았으니까 따뜻한 식사 하시고 오늘 행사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